고창 수박 시험장에서 왔는데 저희 강사님께서 이제 저기 면접을 보고 있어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줄 끊는 것은?
좋은 분들 뽑아야 맛있는 수박을 또 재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선
이유 뭐예요? 그 이유가?
금 가지 말라고.
예?
이제 수박 시험장 소개하고 바로 이제 정동표 대표님 쪽으로
금 가지
칼이 엄청 크다.
수박이 너무 큰 거예요. 칼은 한 40cm 가량, 수박은 한 6, 70cm. 완전 큰 수박입니다. 너무 잘 익었어.
안 익었다. 아이고.
와.
오.
엄청 큰데?
씨 없는 있네.
왜 근데 왜 씨가 없대?
씨는 있는데 씨가
씨 없는 수박으로 가야 돼.
씨는 있는데 재배를 너무 잘해가지고 씨가 없는 겁니다. 보니까.
아니 씨 없는 수박.
사실 씨 없는 수박도 씨는 있어요. 근데 우리가 먹을 때 거부감만 없을 뿐이지 씨를 퇴화시켜 버리는 거죠.
아니 재배해서 퇴화시키는 거예요? 아니면은 종자를 육종시켜가지고 제일 큰 거 제일 맛나는 거 사진 찍어주세요.
유전자로 조작을 하는 거예요.
모델도 또 가져가지고. 모델은 방법도 가지고.
맛있어요.
오늘 모델을 하고 이쁘게 하고 왔네.
됐어 그만.
아, 맛이 어때? 소감을.
맛 정말 달콤하고 착착 붙어요. 아삭한 맛 시원 아삭한 맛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도 하나 찍어주세요.
드셔보시겠어요?
네.
함께해요.
네.
<laughs> 함께 나눠 먹습니다.
우리 향순 기자님 맛이 어때요?
시원하고 달콤하고 씨 없는 수박도 씨가 있다네요.
그래요?
예, 많이 없을 뿐이래요. 네네.
또 누구? 우리 은주 기자님 맛이 어때요?
맛있을 수밖에.
그 수박 시험장 농사진 거란지.
여름에 먹으면 이제 저희가 확 날아가 버리겠다.
영아 씨 맛이 어때요?
비누가 있던데 비누가 해서 말리셔서 비누 만드신 거예요?
더운 여름에 먹으면 저희가 싹 사라지겠어요.
나 여기 SNS 부안군에서 왔어요. SNS 활동.
우리 명월 기자님 맛이 어때요?
아니야?
맛있어요. 아주 시원하고 한입 베어 물면 입안에 수분이 가득합니다.
부안군에서 왔어요.
여름 갈증 해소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수박 껍질도 얇고.
요즘 언니 다 얇아. 응? 요즘 다 얇아.
자, 바로 우리가 시간을 아껴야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요. 바로 이제 우리 수박 시험장의 평가와 하겠습니다.
계속 먹어야겠다.
맛있죠, 수박이요. 지금 드시면 참 맛있습니다.
예.
지금 더운 날인데 장마가 좀 올라오고 있답니다. 이따가 가실 때 안전운전 하시고 이렇게 수박 시험장에 오셔서 이 맛 좋은 수박을 드시는 여러분들은 참 오늘 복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복덩이 같은 수박 하나씩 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그거는 좀 힘들었네요. 하여튼 많이 드시고 배에다가 수박같이 볼록 나오게 담아서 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좀 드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먹는 것만 봐도 너무 배가 부르고 제가 벌써 배가 나왔어요. 이게 보기만 해도 배가 나오네요. 보면은 알코올이 이렇게 바뀌나 봐요. <laughs> 그래서 맛있게 드시고 벌써 씨 없는 수박이기 때문에 씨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없는 것처럼 아마 한 입에 쏙 들어갈 겁니다. 많이들 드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박 시험장에서 없어서는 안 되고 수박의 꽃인 우리 이은영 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박시험장 이은영 연구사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먼 곳 고창까지 수박시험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가시는 시간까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제가 간단하게 수박시험장 소개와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주요 업무 그리고 수박에 대한 일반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저희가 수행하고 있는 시험사업 포장에 잠깐 내려가셔가지고 직접 수박을 보실 수 있는 시간으로 나머지를 채우겠습니다. 저희가 그 수확기에 오셨으면 직접 포장해서 수박을 따서 뭐 이렇게 잘라보고 맛보고 그런 유익한 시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저희가 지금 수확기에 다다른 그 수박이 없어가지고 미리 좀 수박을 준비해 놨는데 맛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그 준비한 수박은 저희가 유기농으로 키운 수박이고요.
아주 맛있었어요.
품종이 조생 흑미로 저온기에 그 당도가 높고 저온기 재배에 가장 우수한 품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 당도는 높게 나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발표 순서입니다. 수박 시험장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요. 일반 수박산업 현황 그리고 저희가 하고 있는 주요 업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입니다. 수박시험장은 1994년 대통령령에 의해서 설립이 됐고 그간에 채소연구소, 특화작물연구소, 수박시험장, 으로 개편되고 지금은 과채류 연구소 수박 시험장으로 명명돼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희 과채류 연구소는 두 개의 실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군산의 파프리카 시험장 그리고 고창의 수박 시험장입니다. 군산의 파프리카 시험장에 과채류 연구소 소장님이 계시고 4명의 연구사 그리고 1명의 일반직 그리고 공무직 2명이 근무하고 있고요. 여기 고창 수박 시험장에는 수박시험장장님 그리고 연구사 4명, 공무직 2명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박산업 현황입니다. 우리나라 수박산업은 그 2010년 이후 재배 면적, 생산량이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2010년 이후로는 최근 5년 동안 478천 통 유지하고 있고요. 유독 반면에 저희 전북도 생산량은 증가 추세로 전국 대비 21.5%로 전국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22년 수박 총생산액은 7,013억 원으로 딸기, 토마토에 이어 과채류에서 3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 전북의 생산액은 1,448억 원으로 과채류에서는 수박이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품종별 반입 현황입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면 2017년까지는 일반 수박이 97.6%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2022년을 보시면 일반 수박, 복수박, 흑수박, 씨 없는 수박, 기타 중소과종 수박까지 여러 가지 품종이 반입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수박 소비 선호도입니다. 먼저 수박 크기 선호도인데요. 과거에는 무조건 큰 수박, 대과종 위주였는데 요즘 들어 크기가 적당하고 섭취, 보관이 편리해서 중소과종의 선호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요. 조각 수박 선호도에서 보면 지금 1, 2인 가구 증가에 따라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 그리고 보관에 편리함이 있어서 조각 수박 소비가 지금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 예전에는 뭐 2분의 1, 뭐 절반 수박이 많이 통용되고 있다고 하면 지금은 4분의 1 수박, 그리고 컵 수박, 컵 도시락 수박 뭐 이런 식으로 소포장 수박이 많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저희 수박 시험장에서 하고 있는 주요 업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박 시험장은 신기술 개발 및 소비 확대를 통한 수박 산업 활성화를 위해 꾸준히 시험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유색 중소과종이나 씨 없는 수박 품종 육성을 위해 신품종 육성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농업 현장 애로 해결을 위해 수경재배 시설을 구축하고 저온기 사배체 꽃가루 활용 기술 개발에 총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비시장 확대를 위해서 수출형 상품성 유지 유통 개발과 씨 없는 수박을 활용한 가공 제품 개발에 저희가 시험 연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박 시험장에서 육성한 품종들인데요.
황토애 같은 경우는 탄저병 저항성으로 조숙 재배형에 속하는 수박이고요. 황토애 플러스 같은 경우는 억제 재배용으로 저희가 품종 개량한 품종입니다. GW1, 2, 3 그리고 5는 저희가 그 기능성 성분이 함유된 저희 그 시험장에서 육성한 품종이고요. 미니 단꿀은 소과종, 그다음 다크호스는 중소과종입니다. 이러한 소비 트렌드 대응에 맞춰서 저희는 중소과종 그리고 씨 없는 수박 품종 육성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경 위주로 생산되고 있는 수박 산업을 디지털 농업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2021년부터 수경재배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수경재배 연중 안정 생산을 위해서 2021년부터 품종별 생산 체계, 생육 단계별 자동급배 환경관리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저희 수경재배 포장인데요. 내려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기존에 토경 하우스를 개량해서 저희가 만든 거고, 정식하고 활착하고 마지막에 저희 그 착과시킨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시면 전부 그 보시겠지만 저희가 노동력 저온기에 수박을 재배할 때 하우스 안에 소형 터널을 설치해서 재배하고 있는데 저게 그 열고 닫는 시간과 노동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자동화 스마트 환기 시스템을 구축해서 약 96.4% 노동력 절감 효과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ICT 기술 적용 비닐하우스 스마트 환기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저온기에 수박을 생산할 때 저온 스트레스가 발생하기 쉬운데요. 그거를 개선해서 시설 내에 기온을 안정 관리할 수 있는 이 환기 시스템을 저희가 특허를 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2008년부터 농업생명자원관리기관으로 지정되어서 매 해마다 유전자원 센터로부터 세계에서 수집된 수박 유전자원을 받아서 그걸 증식하고 보존함으로써 그 새로운 수박 품종 육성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한여름에만 맛보던 수박을 지금 저희가 사계절 수박 맛보실 수 있도록 꾸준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은영 박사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여기 안에만 있다 보니까 이렇게 PPT만 보면 뭐 재미없잖아요. 저기 뒤에 있는 수박이 맛있는 것처럼 한번 수경재배로 수박을 키운다는 연구를 하는 우리 포장에 내려가셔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동하시죠. 예.